여기는 호주 온실인데요. 어, 너무너무 예쁜 꽃이 있어서 꽃 모양이 정말 환상적이죠. 조물주의 솜씨가 <laughs> 아, 감탄을 합니다. 근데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그레빌리, 빌레아 달간힐 이래요. <laughs> 개화기가 가을인데 이렇게 꽃이 폈는데요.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바오밥나무 보여드리려고요. 어린 왕자에 나오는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에 나오는 바오밥나무가 여기 호주 온실에 보입니다. 아, 이렇게 병 모양으로, 어, 생겼죠? 음, 저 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호주 대륙의 신비를 만나다 바오밥나무, 물병나무, bottle tree네요. 물병처럼 생겼어요. 그쵸? 이렇게 둥글게 줄기가 물병처럼 생겨서 물병나무라고도 합니다. 음, 그 왜 물병처럼 생겼냐면요. 건조기에 올해도, 건조기가 오래도록 계속될 때 살아남기 위해서 나무 안에다 이렇게 물을 저장하고 있대요. 건, 거대한 수형과 함께 독특한 모양으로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바오밥나무는 여덟 종이 있는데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 공화국의 여섯 종류, 아프리카 대륙의 한 종류, 그리고 호주에도 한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음, 한택식, 한택식물원의 상징으로 여기서 영화나 드라마, 이국적인 정치 때문에 영화나 드라마 촬영지로 알려지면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벽오동과의 상록성 교목이라고 합니다. 음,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고 다양한 기후와 토양에서도 잘 견딘다고 하는데요. 아마 그 수분을 저장할 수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원주민들은, 원주민들은 이 나무에다 구멍을 내고 저장 창고를 만들기도 했대요. 한대요. 씨앗이나 뿌리 줄기는 먹거리로 쓰였고요. 껍질로는 그릇을 만들었고 속껍질의 섬유질로는 실이나 밧줄, 그물 등을 만들기도 합니다. 잎은 이렇게 생겼고요. 꽃이 예쁘게 생겼죠? 열매가, 아, 저도 열매 처음 봅니다. 바오밥나무 어린 왕자랑 <laughs> 같이 서 있습니다. 바오밥나무 잘 보셨죠? 여기도 있습니다. 아, 쌤들이 다 없어졌어요. 빨리 찾으러 가야겠습니다.